음. 야, 설악산 예쁘다. 지금 오전 열한 시인데 사람 엄청 많습니다. 여기 강원도 속초입니다. 강원도를 칠월 달에만 두 번 와보네요. 저게 설악산이야?
어, 여기가 저 큰들 바위, 여기 지금 뭔 바위라 그러더라?
네. 울산 바위?
울산 바위. 전부 다 바위야 지금.
아니, 이게 다 바위라고? 설악산도 한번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울산 바위? 특이하게 생겼어. 지금 이 시간에 사람들 다 나가는 것 같아. 다 바다 가는 사람들일까? 바람 많이 불어서 되게 시원하네요. 저거 봐봐. 사람 엄청 많지. 살짝살짝 비 오는 것 같기도 한데? 아빠 비 오는 것 같지 않아? 살짝? 이게 뭐지? 과일인가? 저희가 묵었던 금호 리조트입니다. 그치? 날씨 괜찮지?
바다 갈 수 있을 것, 선크림 안 가져왔다.
안 발라도 돼.
선크림. 저 계단으로 올라가면 빨라. 계속 가지 말고 가져와, 누가.
그냥 가자. 선크림 안 발라도 돼.
아니, 발라야 돼.
배가 좀 많이 아픕니다. 평소에 먹지 않았던 것들 막 먹다 보니까 배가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. 제가 위장이 좀 약한 편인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보다. 음.
어머? 대호 언제 왔어?
방금 왔어.
야, 빠진 게 많아갖고 사이다하고 과자 가져왔다. 바다에 갈 수 있을 것 같아, 너희. 이건 차가 안 보여서 차에서 옷 갈아입어도 될 것 같아.
보통 다 그러지 않아?
야, 이거 누가 뭐야, 이거? 안전벨트 안 맸다고 이런 거야?
엄마, 뭐 조개 담을 비닐봉지 같은 거 있어?
비닐봉지 말고 양파 따로 가져와. 너 올 때 해나 사오래.
아예? 회나 사오래?
저기 설악 써진 데 있잖아. 사람들이 저기서 사진 많이 찍네.
네.
거기서 우리 가족 찍었으면 좋겠다.
아, 여기 앞에만 나오면 갈 때 찍는데?
내일 갈 때 찍으면 돼. 응.
오른쪽에. 내일은 비 많이 올 것 같아.
구름 봐봐, 구름.
그러니까 그 삼포는 고래도 보는 거야.
개장도 안 했다고?
저쪽 서는 거 보니까 개장한 거 같아.
개장은 했는 것 같은데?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, 그냥?
추우니까 이런 데 안 들어.
안 춥다니까 막상 나가면.
그래, 너는 들어갔다 와라.
작년에 왔던 삼포해수욕장에 또 왔습니다. 여기가 조개가 정말 잘 잡히는 동해바다거든요. 근데 소리를 들어보니까 지금 좀 바람이 세가지고 파도가 센 것 같아. 해수욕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일단은 제주도 첫날에 입었던 옷을, 야, 근데 산 진짜 멋있다. <laughs> 무슨 게임 속에 나오는 화산같이 생겼어. 구름이 정말. 이거 먹구름 좀 없어지면은 날씨 괜찮을 것 같은데?
어, 수건하고 뭐지?
어. 먹을 거?
뭐지 이거? 음료수.
응, 네, 엄청 무거워. 야, 오늘 구름하고 이 해안 도로가 어, 완전 멋있네. 야, 바람도 완전 시원해. 물에 들어가면 추울 것 같아. 파도가 진짜 세다. 해수욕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우리 가족밖에 없어. 파도가 너무 세.
이거 어떻게 들어가? 이거 위험하지.
오늘 입수 제한이 걸렸대요. 그래서 발밖에 못 담근다고 합니다. 이거 그냥 여기다 놓는다. 맨발로 가는 게 낫지 않겠어? 엄마도 그거 그냥 들어와, 발만. 오! 뭐야 이거. 발이 푹 빠지는데? 물이 굉장히 차갑습니다. 와. 근데 그렇게 깊은 거 같진 않은데? 깊은 거 같진 않아.
어, 저기 저 해 갔잖아. 저까지.
저까지? 물 차갑다.
차고와 동해바다는
원래 이렇게 파도 셌었나?
아니야, 아니야. 오늘 되게 세다. 못 들어갔다.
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가도 갑자기 깊어져.
바다는 달라, 그게.
네.
바다에 휩쓸려.
여긴 괜찮지. 거의 해일인데 해일?
올해는 조개 잡기 별로.
조개 이제 사 먹어야겠다. 일로 오세요. 신발 벗고 일로 와봐. 저기 파도가 저까지 오는데? 저기는 파도가 저기까지 와. 왜 그러지? 근데 바다 풍경 자체는 예쁘네요. 오, 뭐야? 여기 여기 푹 빠지는데? 뭐야 이거? 그리고 어? 이 이렇게 무슨 계곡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게 되게 신기하지 않아? 바다 오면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. 이러다 갑자기 휩쓸리는 거 아니야? 이런 어 파도 오는 거 봐. 오늘은 그냥 에이에스엠알이나 찍어야겠구만. 파도 소리 에이에스엠알. 여기 좀 깊을 것 같은데 갑자기 푹 빠지면?
이게 <laughs> 봐봐, 발이 푹 빠지잖아. 저희 엄마랑 아빠입니다. 와, 파도 오는 거 봐. 파도 엄청 세. 파도 깊지는 않아요. 근데 이러다가 휩쓸리면 재밌겠다. 왠지 저기까지 가보고 싶네. 와. 오, 뭐야. 이러다 휩쓸리는 거 아니야? 파도가 장난 아닌데? 오! 푹 빠져. 뭐라고? 뭐라고요? 뭐라고요?
셋이 찍자 한번 니거 카메라로.
어?
사진 사진.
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찍어요.
사진?
어, 바다를 배경으로 셋이.
와, 근데 어이, 파도 너무 센데? 아마 저기까지만 나가도 가슴까지 잠길 것 같은데?
찍어봐, 엄마 찍어줄게.
오늘은 산이 아니라 바, 그 산을 갔었어야 했어.
어, 바다다. 와.
오! 이게 깊지는 않은데 파도만으로 무릎까지 닿았어. 오! 파도 보세요, 파도. 어? 오, 왜 이렇게 파도 세지? 엄청 센데? 이거 봐봐. 그냥 파도만으로 무릎이 젖었다니까? 이렇게. 아, 들어가서 수영도 하고 싶은데 좀 아쉽습니다. 저거 봐. 저, 저 파도 엄청 센 거 봐봐. 여기서 무슨 서핑보드 타도 될 정도야. 파도만 보면. 깊지는 않아요. 깊이는 무릎도 안 됩니다. 근데 파도가 세가지고 파도 때문에 그거 진짜 세다. 거의 캐리비안 베이 수준인데? 오! 저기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발, 발 빠진 거 봐봐. 발목이 아예 잠겼어. 이런 데가 있다니까? 여기 이런 데, 이런 데 막 이렇게 푹 빠지잖아. 여기 지형이 되게 신기했거든? 파도는 여기가 제일 센 것 같아. 여기 위험하니까 진짜 딱 발바닥만 담가야 되겠습니다. 발바닥만. 여기 봐봐. 이게 약간 그거 아니야? 이안류? 파도 봐봐, 파도. 파도 여기까지 와. 오! 여기는 진짜 푹 빠지네. 엄청 깊어져. 와, 파도 봐. 여기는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좀만 더 가면은? 이거 봐봐. 아니, 그렇게 깊지는 않네? 이렇게 방심하는 순간 당한다고.
저까지만 가도 진짜 깊을 것 같아. 야, 저거 진짜 파도 세다. 바다에다 오줌 쌀라 했는데. 구름 좀 이쁘지 않나요? 오늘은 첨벙첨벙 수영하고 싶었는데 수영을 못해서 좀 아쉽네요. 위에 구름이 근데 좀 이뻐. 오늘 비가 안 왔으면은 파도가 이렇게 세진 않았을 거야. 이게 비가 와서 그래. 바람 자체는 따뜻한데. 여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첨벙첨벙 놀아도 될 것 같은데? 물이 처음엔 차가운데 계속 담그다 보니까 괜찮네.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푹 빠지는 거지? 이 안에 뭐가 있나? 엄마랑 아빠를 같이 사진 찍어주고 있습니다. 구름이 이쁘다. 근데 저거는 뭐예요? 저기 가끔씩 발 딛다 보면 쑥 빠지는 데 있던데?
오, 모래를 저기 저 퍼가고 꼬리 내 채워진 거야.
네. 응. 헤어진 거야?
어.
파도가 점점 세지는데? 여기 보시면 이 부분만 살짝 파랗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를 경계로 갑자기 깊어질 것 같아. 그래서 여기서 한 세 걸음 더 가면 위험하다고 판단이 됩니다. 바다 들어가려고 물안경까지 챙겨왔는데 너무 아쉽다. 바다에서 내 수영하는 모습을 찍고 싶었는데. 어, 뭐야, 파도가 날 막 데려가려고 하네. 풍경은 예쁘다. 파도는 예쁘지 않아. 아, 아, 바다 들어가고 싶다. 근데 딱 봐도 위험해 보이지 않나요? 파도가? <laughs> 어, 저거 봐봐, 저거. 파도 봐봐. 어우.
강해졌군. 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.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.